성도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맞이하셨습니까? 우리 모두 함께 만나게 되는 주일까지 3일 남은 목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반환점을 돌았네요. 주일이라는 이 말씀을 꺼내고 보니까 생각나네요. 이번 주부터 마을 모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마 소속되신 마을을 담당하시는 마을지기께서 단톡방 등을 통해서 연락을 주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모든 분들이 다 모이시는 것은 아니고 이번 주에는 75세 이상 여성분들 모이시는 마을들 세 마을이 함께 체육관에 모이셔서 저와 함께 만나는 그런 시간 가지시게 되고요. 또 그 외에도 제 기억으로는 아마 65세 이상 74세 이하 남성 두 마을, 그리고 같은 연령대의 여성 한 마을이 각각 작은 방 또는 카페 공간에서 모임을 가지시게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마을들 제외한 다른 마을들은 다음 주와 다다음 주에 첫 모임을 가지시게 되거든요. 본인이 속한 마을 언제 모이시는지 여러분 주의 깊게 기억하고 계셨다가 모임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이 마을들과 함께 깊은 친교 나누시고 좋은 일들도 많이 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민수기를 보게 됩니다. 이 민수기는 레위기하고는 또 다른 느낌으로 이 통독을 막아서는 그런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민수기가 굉장히 성격이 모호합니다. 시작 지점에서는 지파들의 인원수를 갑자기 세지를 한다. 그리고는 진의 배치를 얘기하다가 뜬금없이 정결규례와 서원규례가 나오고요. 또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광야로 들어가면서 뭐 이런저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러다가 또 갑자기 제사규례가 나오고 또 정결례가 나옵니다. 그 후에 본격적으로 아모리와 모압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역사적인 보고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번엔 또 발람 이야기가 일종의 스토리로서 제법 길게 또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또 인구조사를 하고 또 몇 가지 규례들이 나오고 또 역사적 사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규례가 나옵니다. 제가 지금 36장까지 전체 내용을 한번 러프하게 <laughs> 훑어봤는데 여러분 보시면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뭘 말하려고 하는 책인지가 불분명합니다. 뭐 레위기는 차라리 좀 읽긴 어려워도 아, 이건 규정들의 모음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대략 맞거든요. 그 레위기 안에는 역사적인 어떤 진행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엊그제 레위기 구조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 규정 나왔다가 삶 속에서의 윤리에 대한 율법이 나왔다가 이게 반복되는 정도죠. 출애굽기의 경우도 어느 정도 구획이 좀 나눠지죠. 우리가 기억을 되살려 보시면 2, 3주 전에 우리가 출애굽을 봤는데 이 출애굽기 내용도 맨 앞에 출애굽 스토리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시내산에서 만나는 장면이 나오고 주요 율법이 수여되고 율법을 받은 뒤에는 성막 설계도를 받게 되고 그리고 나서 그것에 따라 성막을 제작하고 이렇게 대략 5단위 정도로 총 40장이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민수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혼란스럽죠. 자, 이 혼란스러운 말씀을 어떻게 읽어 나갈 것인가? 온갖 것이 섞여 있습니다만 중요한 틀을 먼저 세우고 나머지 내용을 구조화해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틀은 무엇일까요? 민수기의 가장 중요한 틀을 무엇으로 봐야 될까요? 힌트는 민수기의 이름입니다. 여러분, 민수기의 이름이 무슨 뜻인가요? 한자로 백성의 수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마침 이 민수기는 첫 번째 1장에서 백성들의 수를 세는 인구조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26장에서 다시 한번 거의 끝부분인데 맨 뒤는 아닙니다. 거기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이름과 밀접한 연관이 있죠. 영어 이름도 numbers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기둥으로 보시면 돼요. 민수기의 두 개의 기둥입니다. 1장에 나오는 인구조사, 26장에 나오는 인구조사. 외우시기도 쉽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기억이 안 나시면 민수기라는 책 제목을 그냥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목부터가 백성의 수라는 제목이니까 아, 이것이 백성의 수를 센 책이구나. 그것도 두 번 센 책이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 두 번의 인구조사 사이에, 그러니까 첫 번째 인구조사 이후에 광야 생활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6장 두 번째 인구조사 다음에는 거기도 물론 광야 생활이긴 한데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을 바라보면서 들어가서 땅을 분배하기 위한 어떤 그런 조사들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인구조사의 목적이었어요. 땅에 들어가서 어떤 지파가 어느 땅을 차지할 것인가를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또 연결돼서 기억이 되시는 겁니다. 1장에서의 인구조사는 싸움이 가능한 사람들의 수를 셌는데 광야 생활을 하면서 싸워가기 위함이었고, 26장에서 인구조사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정복전쟁을 하기 위한 그런 인구조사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민수기의 전체 구조가 간략하게 나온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그 사이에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 이것을 지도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됩니다. 앞에 보시는 지도처럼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그렇게 되는데, 그 사이에 인구조사들이 있었고 벌어진 사건들은 광야 생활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민수기를 이해하는 키워드는 결국에는 다시 광야 생활입니다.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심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훈련받고 성장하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면서 민수기 말씀을 읽으시면 여러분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오늘 통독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오늘 통독 말씀은 민수기 1장부터 4장까지인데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1장에는 인구조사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2장부터 본격적으로 시내산을 떠나서 광야로 들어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먼저 2장에서는 진을 어떻게 편성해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것이 나옵니다. 글로 보면 복잡하신데 그림으로 보시면 간략하게 확인이 가능해지십니다. 제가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동서남북을 기준으로 오른쪽이 동쪽입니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거기 1, 2, 3, 4 숫자가 붙어 있는 곳은 이제 대표 지파입니다. 그래서 1번 쪽은 유다 지파가 전체 세 지파의 대표 지파가 되고 유다 진영이라고 이렇게 불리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장에서는 아론의 자손들이 나오게 되는데 역시 이때에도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레위인들은 여기서 따로 인구조사를 한 것으로 나오고 1장이나 26장에서의 인구조사는 20세 이상으로 모든 레위인을 제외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셌는데 여기에서는 20세 이상이 아니라 생후 1개월부터 레위인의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장에서는 그 레위인들 중에서 회막에서 일할 사람들 수를 세면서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주었습니다. 제가 지금 앞에 적어놓은 것은 주보에 실린 건데 거기에서는 4장이 고핫 자손의 임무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사실은 고핫 자손만이 아니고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의 임무도 함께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제가 이 부분 미리 좀 체크해가지고 레위인의 임무 이렇게 바꾸는 게 좋겠네요. 그 레위인의 임무가 바로 4장의 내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1장부터 4장까지 내용은 대체로 사람 이름들이 많이 나와서 읽기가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만 그래도 지금 말씀드린 내용에 집중해 보시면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첫 시간이라 이런저런 말씀드릴 게 많네요. 자, 여기까지 통독 가이드 해드리고요. 이제 좀 평소보다 짧게 묵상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서 이 묵상할 내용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전부 다 일종의 정보를 제공하는 구절이라 그래도 한 구절 택해봤습니다. 민수기 4장 29절부터 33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아멘. 오늘 통독 말씀 쭉 읽으시게 되면 여러 이름들의 향연이 펼쳐지는데요. 그 중에서 레위 지파의 세부적인 종족들 이름이 이제 좀 익숙해지시게 될 겁니다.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입니다. 이들은 모두 다 레위인인데요. 역할이 제각기 다릅니다. 여러분들 직접 읽어보시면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텐데 고핫 자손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성물을 고핫 자손이 등에 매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성소와 성소에 있는 증거궤, 진설병상, 등잔대, 금제단, 주로 이런 것들, 성소에서 쓰이는 기구들을 고핫 자손이 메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핫 자손에게는 조금 특별한 주의사항이랄까요? 내지는 특별 대우가 적혀 있습니다. 4장 18절에 보시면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 이유는 이들이 성소에 접근하고 성물을 직접 챙겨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특별한 명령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고핫 자손이 아닌 게르손 자손의 경우에는 4장 25절 26절에 성막의 휘장들, 회막과 덮개와 해달 가죽 덮개와 휘장 문과 뜰에 있는 휘장, 휘장 문, 줄들, 기구들 이런 것을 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핫 자손이 매는 것보다 무게는 좀 무겁고 중요도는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래도 게르손 자손은 사정이 낫습니다. 방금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므라리 자손의 경우에는 제일 무겁고 제일 덜 중요한 것을 메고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장막의 널판들, 띠들, 기둥들, 받침들, 뜰 둘레의 기둥들, 받침들, 말뚝들과 줄들과 기구들 이런 것들입니다. 아이고, 이거 이름만 들어도 엄청 무거울 것 같습니다. 기둥, 말뚝, 널판 이런 것들을 들고 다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의 순서대로 앞쪽이 더 중요하고 가벼운 물건을 들고 뒤쪽이 덜 중요하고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좀 억울하지 않나요?
차라리 중요한 물품이 무겁다면 그래서 내가 제일 무거운 걸 들지만 그만큼 이게 중요한 임무니까 그러면 아, 이 정도 수고는 감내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중요한 건 가볍고 안 중요한 건 무겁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드는 것도 아니고 정해진 자손들이 매번 동일하게 드는 겁니다. 억울하죠. 혹시 여러분들이 므라리 자손이라면 아, 난 왜 므라리 자손으로 태어난 거야? 고핫 자손으로 태어날 걸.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 마치 군대에서 소총병이 가벼운 소총을 들고 다니는데 뒤에서 포병은 엄청 무거운 대포를 이렇게 어깨에 걸머지고 다니는 것과 비슷하다 <laughs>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선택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 스스로를 원망할 수도 없고 도대체 누구를 원망해야 할까요? 우리는 내가 가진 것, 내가 받은 것, 내가 해야 할 일, 이런 것들을 늘 남과 비교하면서 내가 더 나은 것을 가지고 행하기를 욕망하곤 합니다. 기왕이면 사원보다는 사장이 되고 싶고, 기왕이면 뒤에서 자료 만드는 사람보다는 앞에서 프레젠테이션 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기왕이면 음식을 만드는 사람보다는 음식을 사람들 앞에 직접 내놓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싶고 나 스스로도 만족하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연히 내 것을, 내 일을 비교하게 됩니다. 남과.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자기가 받은 달란트가 엄청나게 크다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5달란트 받은 종과 2달란트 받은 종과 비교하면서 아, 나는 적은 금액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일관된 말씀을 늘 하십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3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고핫 자손만이 아니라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을 모두 합친 레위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45절에서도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 또한 하나님의 것입니다. 남과 비교할 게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넘치도록 은혜를 받았습니다. 비교하지 말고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고핫 자손이든 게르손 자손이든 므라리 자손이든 그들은 성소에서 일할 수 있다라는 그 기쁨을 아마 매 순간 느끼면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면서 비교하지 않고 그 은혜를 기뻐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축복 가운데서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새벽 예배를 마치시기 바랍니다.